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하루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마태복음 25장은 주님의 재림을 대비하는 자의 자세에 관한 세 가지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열 처녀 비유로 주님의 재림을 대비하는 자의 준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유는 달란트 비유로 주님의 소명에 대한 성실과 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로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베푸신 긴 종말의 가르침의 마무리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종말론의 결정적인 말씀에 어울리게 이 마무리 부분에서 주님의 장엄한 재림 장면과 이어지는 종말 심판의 장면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매우 엄숙한 어조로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말 심판에 대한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을 요약해 보면 인자 곧 예수님께서 모든 천사와 함께 오셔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모든 민족을 구분하실 것입니다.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우편에 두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구분하시는 기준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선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극히 작은 자는 키가 작거나 나이가 어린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참으로 무가치하게 여겨지는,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도 전혀 끌 수 없는 자를 의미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란 아무런 능력이 없어서 수동적으로 도움만 받을 뿐 갚을 길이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가난하고 병들고 실패해서 우리가 도움을 베푼다 해도 아무것도 갚을 것이 없는 사람을 주님은 지극히 작은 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심판날에 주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선택을 받는 것은 아무런 보상을 받을 기대 없이 베푼 우리의 작은 선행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선행을 베푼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 36절. 그때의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의인들이 행한 선한 일을 하나하나 나열하시면서 칭찬을 하셨습니다. 이들은 주님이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셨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해 주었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때 오른편에 있는 의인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선한 일을 행한 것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우리가 어느 때에 그런 일을 했습니까? 라고 반문했습니다. 이 의인들의 선행은 무의식적인 선행이었습니다. 일상적이고 소소한 선행이기 때문에 특별할 것도 없기에 기억조차 나지 않는 선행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하면 장차 주님으로부터 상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거듭난 새 사람의 본성에 따라 마음의 동정심과 긍휼이 발동하여 그렇게 선을 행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자신에게 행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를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형제들을 자신과 동일시하셨습니다. 잠언 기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야에게 꾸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받는 형제들이 당하는 그 고통을 같이 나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그 선행을 보시고 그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의인들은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사랑과 친절을 기억하고 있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행한 선을 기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창세로부터 예비된 천국을 상속받게 하셨습니다. 반면에 영벌에 떨어진 이유는 적극적인 악 때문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에서 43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왼편에 있는 영벌에 떨어지는 불쌍한 무리에 대하여 예수님은 그들이 살인을 저질렀거나 우상숭배를 저질렀거나 도둑질을 했거나 음행을 했거나 강도짓을 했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예수님 자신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주리거나 목마르신 것을 보았다면 반드시 예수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예수님에게 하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일을 하지 않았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들은 마땅히 도움을 베풀 수 있는 수많은 기회가 있었지만 그들은 그때마다 외면하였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것을 외면한 태도는 그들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는 신앙인이 아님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장차 심판날에 어느 곳에 서게 될까요? 여러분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는 곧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행하는 그 행함이 곧 영벌과 영생을 가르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라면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도 예수님을 섬기는 태도로 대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예수님을 섬기듯이 섬기는 진정한 믿음의 소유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일상이 연약한 자를 돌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